존경하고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문승우 의원입니다. 아시다시피 새만금 에스오씨 등 십 대 주요 사업 예산이 기재부 단계에서 요구액의 칠십팔 퍼센트가 삭감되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정부는 새만금 사업에 대한 전면 재검토 용역을 추진하고 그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신공항 건설 사업 등 신규 추진 사업을 전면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팔월 이십구일 정부 예산안 발표 날 이후로 새만금 신규 사업이 전면 중단된 상태입니다. 전라북도 각 실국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단체장으로서 지사께서는 별도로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도에서는 중앙과 지역의 정치권을 비롯해서 또 도의회와 함께 새만금 예산 원상 회복을 위해서 총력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정감사 기간이기 때문에 각 상임위별로 해당 의원님들께 국감 질의서를 만들어서 제공하고 새만금 에스오씨 예산과 관련된 질의를 하도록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또 예산 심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십일월을 앞두고 지휘부를 중심으로 국회 및 예산실의 핵심 관계자들을 지속적으로 만나서 설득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여야 양당의 원내 지도부를 지속적으로 만나서 원상회복에 관한 당위성을 설명하는 노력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의회도 그렇고 전라북도 그리고 우리 도민들께서도 힘을 모아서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제가 아쉬운 부분은 새만금이 정부 추진 국책 사업이기는 하지만 잼버리 파행과 정부 예산안 편성이 시기적으로 맞물린 부분이 있는 상태에서 전라북도가 설마 하는 마음으로 안일하게 대응한 책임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안이하게 대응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긴축 예산 기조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각 부처에서 기재부에 신청한 예산액이 나와 있고 그 예산액에 대한 일 차, 이 차, 삼 차 심의 과정을 계속 지켜봤기 때문에 큰 이상 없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을 한 상황이었고, 이렇게 정부가 삼십여 년의 예산 심사 과정에서 유례 없이 처음으로 일방통행식, 보복행정, 예산 폭력 행위를 할 것이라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파악한 바로는 정부 예산은 발표 전까지는 예년 수준으로 대응했고 정부 예산안이 발표된 후에야 예년보다 좀 더 적극적인 대응에 나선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산안 발표 전에 시간이 있었는데 잼버리 파행 대응하느라 예산 삭감은 예상 못하고 예전 수준으로 대응하신 것 아닌가요?
저희가 팔월 육일, 칠일 정도에 국민의힘에서 예산과 관련한 비판 발언이 있고 전북의 책임을 모는 그런 발언들이 있어서 상황이 심상치 않았기 때문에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예산 당국을 만나서 계속 설득을 했습니다마는 뭐 일방적으로 용산의 지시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는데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이루어지리라고까지는 예상을 하지는 못했습니다마는 뭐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예산 삭감은 정부 책임이지만 이번 전무후무한 예산 삭감 사태가 터지기 전에 발빠르게 대응했다면 지금보다는 피해가 덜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운 마음 때문에 질문을 드렸습니다. 다른 지역의 그 어떤 국책사업도 삼십 년이 넘게 절반도 추진 못하는 곳은 새만금 말고는 그 어느 곳도 없습니다. 국책사업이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 지역의 의지를 적극적으로 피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야만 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민선 팔 기 김 지사님의 임기 내에 새만금 개발 사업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어떻게 대응하실 것인지 의지와 전략이 궁금합니다.
네, 새만금의 조속한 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도민들의 모든 소망사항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고, 또 제가 도지사로서 취임하면서 새만금의 도약을 위한 청사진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새만금 전주간 고속도로, 새만금항 인입철도, 국제공항 등 주요 에스오씨 사업들이 예정대로 진행되도록 하고, 그 외에 이 차 전지라든가 방위산업, 글로벌 허-, 푸드허브, 또 복합 레저단지 등 주요 산업을 통한 먹거리 기반도 만들어 나가겠다고 제가 약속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새만금의 나머지 에스오씨에 관해서 일괄 예타 면제를 적극적으로 추진해오고 있었습니다. 에스오씨 하나하나가 전부 예타를 거치다 보니 시간이 너무 걸리다 보니까 일괄 예타 면제를 해서 좀 속도를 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자체 간 갈등 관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사께서는 이 분쟁의 상황을 잘 알고 계시면서도 왜 지금까지 그 어떤 중재 역할도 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인지 답변 바랍니다.
제가 중재 역할을 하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전혀 사실과 다르고요. 직접 군산시, 김제시의 단체장, 또 의회 의장님들을 비롯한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중재 노력을 계속해 왔습니다.
양쪽의 주장과 입장이 지나치게 첨예한 상황뿐만 아니라 이제는 감정적인 불신의 단계까지 이르러 버려서 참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공공갈등 조례를 오월에 전면 개정해서 칠월 달에는 갈등관리 심의위원회를 개최를 통해서 앞으로 양쪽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이 들어보고 합의안을 도출하는 데까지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첨예하기 때문에 도가 중재에 나서야 한다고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지사께서 취임한 지 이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올 칠월에야 조례에 따라 갈등 관리 상임 심의위원회를 개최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회의 이후 삼 개월이 지나갔는데 새만금 갈등 조정협의회는 운영하고 있습니까?
이게 뭐 상시적으로 계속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수-, 수시로 회의를 열어가지고 예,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일주일 전에 구성 모든 것을 알아봤어요. 근데 아직 그 갈등 조정협의회는 구성이 안 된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 지사님께서 한번 확인하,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갈등 조정 해결 조례 제육 조 이 항을 보면 도지사는 자율적인 해결이 어렵다고 판단되는 경우 중립적인 위치에서 당사자 간에 합리적으로 해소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이해관계인의 신뢰 회복에 노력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도민과 지자체가 갈등 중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왜냐? 전라북도의 분열을 막고 발전하는 방향으로 같이 가기 위해서입니다. 전라북도의 역할이 이럴 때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새만금 특별자치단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시군이 관할권 분쟁이라는 근본적인 갈등이 해소되지 않는 상태로 특별자치단체 추천에 동조할 수 있겠습니까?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관할권과 관련해서 어느 정도라도 갈등이 해소되어야만 특별자치단체 추천이 가능할 것입니다. 비단 새만금 관할권 분쟁뿐만이 아니라 전주, 완주, 통합 문제 등 민선 팔 기의 갈등이 고조된 사안들이 대해서 도가 적극적으로 챙겨가고 갈등이 더 이상 심화되지 않도록 조기에 해결하기 위해 나서야 한다고 보는데 지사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주 완주 통합 문제에 관해서는 그동안의 갈등이 좀 있었지만 조금씩 양보를 해서 협력 사업을 꾸준히 두 지자체가 이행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양 지역 주민의 편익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한 공감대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정읍과 임실의 경우에도 옥정호 수변 개발로 인한 갈등이 있었지만 이 부분도 상생협의체 구성을 통해서 꾸준히 지금 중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새만금 관할권 문제의 경우에 저는 양측이 조금 감정적인 대응을 자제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얼마 전 기재부가 이십사 년도 정부 예산을 발표했고 뒤이어 올해 이십삼 년도 세입 재추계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정부 세수가 줄어든다는 것은 당연히 지방보조금, 지방세도 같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당장 올해 세수 부족분에 대한 대책과 내년도 세입 감소에 대한 대책도 함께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세수 부족분에 대해서는 먼저 아무래도 저희가 이천사백억이 부족하기 때문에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서 천백억 원 정도를 줄여나가고, 그러면 나머지 천삼백억 원 정도가 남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작년에 추경 때 지역개발기금에 예치해 놓은 그 기금에서 차입을 할 생각입니다.
세입 결손 대책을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 안 하신 부분이 있어요. 도가 작성한 이십사 년 예산 대책 방안을 보시면 세출 대책에 대해서 시군 보조사업 등의 도비 부담 비율, 즉 매칭 비율을 최대 삼십 퍼센트 이하로 지원, 지방비 분담 비율이 있는 공모사업의 경우 도비 미지원을 검토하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도 재정이 어렵다고 내년에는 시군의 도비 지원하던 것을 안 하겠다, 줄이겠다가 결손 대책이 맞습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 도 입장에서는 도가 예산의 증가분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오십 대 오십 하던 것을 예를 들면 사십 대 육십으로 변경해야지만이 그동안에 하던 사업들을 그나마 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볼 때 현재 전라북도의 세입 결손 대책은 상당 부분 시군 보조금을 줄이고 사업을 줄이는 것으로 공공서비스를 받는 도민과 관급공사로 사업과 생계를 꾸려가는 또 다른 도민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대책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전라북도의 세입 결손 대책을 수립하고 운영하는 데 있어 십사 개 시군의 도비 지원이 감축되어 시군 상황을 더 안 좋게 만드는 일이 없도록 특별히 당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지금 우리 전라북도에도 내년에 교부세가 대폭 감소가 되는데 저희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열네 개 시군에 대해서 중앙에서 직접 교부되는 지방교부세만 내년에 일조 삼천억 정도가 지금 줄어들 예정에 있습니다. 시군이 같이 어려운 상황을 슬기롭게 헤쳐나가기 위해서 시군과 예산 편성 과정에서 사전에 충분히 소통하고 논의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수 부족 긴축 재정으로 이십사 년도 지자체 출자 출연기관의 국비 예산도 현격히 줄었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테크노파크, 경제통상진흥원, 사회서비스원 등 다수의 도출연기관이 내년도 국비를 단 한 푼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가령 전북 사회서비스원 같은 경우는 기본 운영비, 즉 인건비를 포함해서 사업비 전체를 국비 오십 퍼센트, 도비 오십 퍼센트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직접 고용 인원만 이십 명이고 개발 사업 추진에 따른 고용 인원까지 합하면 팔, 구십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해오던 복지 사업들은 또 어떻게 합니까? 국비가 영 원인데 이천사 년도에 인건비를 반만 지급하실 겁니까? 어떻게 하실 것인지, 대책은 무엇인지 답변 바랍니다.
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회서비스원이 아주 심각합니다. 지금 전국에 열일곱 개 모든 시도가 똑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시도가 같이 협력을 해서 이 부분에 관한 예산을 복원시키는데 일 차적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국비가 확보되지 않을 경우에 대비해서 기관 운영에 차질이 없도록 도비 지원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북이 다른 지역과 비교할 때 영악한 세 가지를 꼽자면 하나가 인구가 적다, 주력 산업이 약하다, 그리고 심각한 고령화 지역이 많다는 겁니다. 즉 경제 생산성과 경제 활력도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세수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더 심각해지겠죠. 그래서 저는 전북이 앞으로 세수를 늘리기 위한 정책적 대안 마련이 시급하다고 봅니다.
네.
전라북도의 안정적인 세수 확보 방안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다시피 이제 지방 세목을 설정하는 것은 이거는 국회에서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전라북도만의 세원을 확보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만은 최근에 예를 들면 원자력 지역 자원시설세 같은 경우는 전라북도에도 그 혜택이 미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해 나가는 지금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이 국회에서 꼭 통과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력 산업이 그동안 상당히 취약했기 때문에 자체 세수 기반 확충을 위해서는 기업 유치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기업이 유치되고 이 기업들이 정상적으로 투자해서 가동이 되기 시작하면 조금씩 좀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라북도의 실체와 핵심은 십사 개 시군입니다.
시군이 잘 살고 시군이 행복한 전라북도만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갈등과 분열 상태로 인해 해당 시군과 전라북도 그리고 도민들이 겪어야만 하는 직간접적 피해가 막중합니다. 지사님의 현명하고 단호한 역할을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